안녕하세요. 저는 새중앙교회 삼 부 찬양팀을 맡고 있는 손주연 집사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우리 유치부 그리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친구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섰습니다. 우리 멋진 차세대 친구들이 있어서 우리 새중앙교회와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빛이 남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 매일매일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고백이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우리 친구들이 늘 만남의 축복 가운데, 그리고 건강의 축복 가운데, 그리고 지혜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평택 새중앙교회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사 학년 구교진 친구의 아빠이자 어, 서평택 새중앙교회에서 집사로 섬기고 있는 구중모 집사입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께 어, 응원과 또 힘찬 메시지를 전하려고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저도 어릴 때부터 아동부 또 중고등부, 청년부 시절에 이어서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멋지게 잘 자라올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기 때문인데요. 우리 어린 친구들 또 우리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친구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많이 많이 사랑하시고 또 축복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고 또 열심히 일상생활도 하시고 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많이 많이 기도하고 또 축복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야! <laughs> 파이팅! <laughs>
할렐루야, 어린이 주일을 축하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밝고 맑고 자신 있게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학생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화이팅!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삼성교회 주성진 안수집사라고 해요. 어, 이제 다음 주면 어린이날, 어린이 주일인데, 아, 내가 우리 친구들한테 한 가지만 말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는데, 어, 코로나로 지금까지 힘들게 학업생활하고 밖에서 자유롭게 활동하지도 못하고 지냈는데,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코로나도 종식이 되고 이제 맑은 어, 따뜻한 오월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 움츠렸던 그 마음을 활짝 펴고 어, 활기차게 뛰어놀고 즐겁게 가족들과 함께 생활하고 친구들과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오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기지개를 펴고 활기찬 오월을 맞이합시다. 화이팅! 친구들!
안녕하세요, 교육부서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나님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 자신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파이팅!
우리 친구들 꼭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우리 신앙의 길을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꾸준히 걸어가는 귀한 교육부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하나님께로 one step 하는 그러한 우리 교육부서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신앙의 길이 참으로 어렵지만 이 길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얘들아 힘내 화이팅! 유치부 화이팅!
유초등부 화이팅! 얘들아 힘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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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들은 언제나 너희를 응원할게! 화이팅! 얘들아 화이팅!
얘들아 힘내자! 화이팅!